클리오 어워드 출품작은 아동에 대한 언어폭력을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고민하였고, 부모의 고함이나 욕설이 감지되면 멍이 드는 인형을 제작하였습니다. 반년간 아이디어를 도출하기 위한 노력의 결실이 클리오 어워드에서 은상을 수상하는 결과로 나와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팀은 아이들이 매년 상한 유제품으로 인해 식중독이 걸린다는 상황을 알게 되었고, 아이들은 유통기한을 인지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문제점으로 잡았습니다. 우유를 마실 때 가장 먼저 인지하게 되는 밀크 표기를 1이라는 단어로 변화시킴으로써 아이들의 유통기한 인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 스마트 라벨 패키지를 해결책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과 결과를 통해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Best of Best라는 큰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점을 찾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과정을 배우는 아이데이션 융합 실습이라는 과목을 통해 도출할 수 있었는데, 저에게는 정말 감사한 과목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칸 광고제 finalist에 입상을 하였습니다. 레고를 통해 가상 공간에서 서로 상반된 키워드를 결합시켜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아이디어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아이데이션 수업과 팀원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